예술심리연구소에서는 축가를 되게 많이 부르거든요. 선생님들이 여기 다 이제 20대에서 30대, 40대 이렇게 있는데 축가를 되게 많이 부르시니까 이렇게 요청을 많이 요청하시니까 저희가 되게 많이 연습도 하고 그래요. 자작곡으로. <laughs> 근데 여기 기수별로 이렇게 모집을 하면 좋겠네요. 네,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서 대회를 여는 거야. <laughs> 아주 좋죠? 네. 그래서 신년회라는 게 있거든요. 신년회, 송년회 뭐 이런 거 그때 이제 한 번씩 장기를 뽐내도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이제 나를 찾아가는 토크 콘서트였고 저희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문혜민입니다. 수식어가 되게 많이 있는데 여기서는 통합 생체 심리 상담사, 그러니까 직업이 되게 많은 직업들을 갖고 있어요. 하지만 이 모든 것으로 저는 마음을 어루만지고 위로하는 일을 해요. 제가 현수 씨의 노래를 <laughs> 만들면서 제목을 이제 나는이라고 정했거든요. 그래서 나는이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나를 찾아가고 또 내가 나는 어때서, 나는 이렇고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나라는 자아가 있는데 나라고 하는 그 자아가 점점점 완성이 우리는 되어가는 중이에요. 그래서 내 기분이 어떻고 내가 컨디션이 어떻고 나는 어떤 일을 하고 싶고 나에 대한 많은 이야기들을 할 수 있는데 나라고 하는 존재가 과연 누구인지 어떤 삶을 추구하는지 우리가 종종 헷갈리고 어렵고 많이 힘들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왜? 나라는 자아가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면 나는 누구인가요? 라는 질문을 우리 어렸을 때 도덕 시간이나 윤리 시간 뭐 이럴 때 많이 이제 수업을 받아보잖아요. 근데 삶 속에서 친구들끼리 넌 누구야? 뭐 이렇게 물어보지는 않는 것 같아요. 가족끼리도. 그런데 저희는 연구소 안에서 또 심리 수업을 하면서 되게 많이 질문하고 물어봐요. 현수 씨 같은 경우는 나는 누구예요? 라고 소개할 수 있을까요? 네, 잘 모르겠어요. 왜 모를까요?
안 물어봤어요. 그런데 뭐 우리보다 강한 사람이 너는 어떻잖아, 너는 이렇잖아 이렇게 얘기할 때 경험이 없다면 그 말에 감옥처럼 갇히게 되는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좋은 말도 있다는 거고 나쁜 말도 있다는 거죠. 감옥 속에 갇히게 하는 말이 있고 또 해방시켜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그 말을 분별하려면 우리의 경험이 필요한 거예요. 그 경험을 통해서 쌓은 나의 삶으로 나를 찾아가고 알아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누구인지, 정말 감사한 것은 또 내가 사랑하는 것은 뭐 이런 부분에서는 경험이 있어야 이 부분에 대한 답을 할 수가 있겠죠. 머리로는 모르는 것 같아요. 머리로. 수업이나 뭐 강의를 제가 많이 하고 또 외부에서 제가 또 강의를 들으면서 머리로 체험된 것, 머리로 들은 것은 내가 아니에요. 경험을 통해서 나를 만나는 것만이 나예요. 그래서 한번 인터뷰 해볼게요. 누구 해보지? 주민이?
네?
<laughs> 좀 센 거로 해볼게요.
알겠어요.
나를 화나게 하는 것은 오늘. 오늘 화난 적 있어요?
네.
네. 아이 키우기 때문에 조금 나죠.
네.
오늘 화가 난 건 뭐예요?
어린이집에 둘 데려다 줘야 되는데, 큰애가 말을 안 듣고 어린이집에 가기 싫다고 땡깡을 부려서 집에서부터 화를 내면서 나왔어요.
네, 말을 잘 듣던가요?
아니요.
네. 화를 내면 왜 말을 안 듣죠? 화를 내는데도 왜 안 듣죠?
그냥 자기 그 자아가 좀 많이 큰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많이 답답하셨겠다. 자, 그 다음에 떨고 있는 분들. <laughs> 다인? <laughs> 외로움을 느낄 때는 다인쌤이
외로워. 어, 혼자라고 느껴질 때 갑자기 그런 사람이 아무리 많아도.
느껴져요. 맞아요.
네.
혼자라고 느껴져요. 제가 그거 전공이에요. 네. 제가 외로운 병에 걸려 있어요. 근데 지금은 괜찮은데 사람이 많을수록 외로워요. 네. 특히 사람들 많이 만나고 온 날 더 외로워요. 도대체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제가 저한테 물어봤어요. 너 왜 외로워? 라고 물어봤는데 사람들은 많았잖아요. 그랬더니 제 마음이 하는 말이 <laughs> 마음 문을 닫았다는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은데 제 마음 문이 조금 닫혀 있으니까 외로운 거예요. 그래서 왜 닫았냐고 저한테 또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제가 어떤 사회생활을 하기 때문에 원장으로 있고 아니면 뭐 선생님으로 있고 대표로 있으면 어떤 그 목적의식이 있잖아요. 그걸 끌어가려면 이제 속안에서의 제가 이렇게 나누고 싶은 것보다 뭔가 사람들의 필요를 만족시켜줘야 될 때가 있어요. 경영을 할 때 또 그렇거든요. 아이들 교육하고 학부모님들 상대를 이제 안내를 해드릴 때 제 마음의 욕구보다는 다른 사람의 욕구를 더 들어야 돼. 그러느라 이렇게 좀 바쁜 상황에서 이제 닫는 경우가 있고 또 혹은 제가 이제 할 일이 없어요. 그런 미션이 없는 어떤 공동체에 딱 들어가 있는데 사람들이 너무 강하게 느껴질 때, 동질감이 안 느껴질 때 제가 마음을 확 닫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동질감을 느낄 수 있는 사람만 있으면 이렇게 열리더라고요. 그때는 안 외로워요. 그래서 이제 외로운 이유는 저는 이제 제 안에서는 그렇게 물어보니까 그런 이유들이 있었고 다들 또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또 물어볼게요. 나를 얼마만큼 사랑하나요? 자영님. 네. 얼마만큼 사랑하세요?
아직 안 사랑하는 것 같아요.
왜요?
뭔가 이뤄야 사랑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뭔가 내가 성취하고 내가 목표가 달성되어야 잘했다고 인정할 수 있으면서 받아들이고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그것도 제 전공이에요. <laughs> 네, 저는 무의식적 자기 학대를 그렇게 많이 했어요. 그런데 왜 이거밖에 못했어? 라는 마음의 메시지가 계속 들렸어요. 또 실수했어? 막 이렇게 자책하고 저를 비난하는 목소리.
제가 저희 아들이 있는데 아들이 이제 저 명상하고 이렇게 수련하는데 자꾸 옆에 있겠다고 해서 저한테 말을 시키고 방해 안 하겠다고 약속 꼭꼭 했는데도 그게 이제 5분도 안 돼서 말하고 방해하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 20분 있다가 참고 얘기해 줬어요. 은찬아, 너가 이야기를 하는 바람에 엄마가 집중하지 못했어. 너가 가만히 있겠다고 했는데 고양이 밍밍이까지 데려오고 아빠까지 데리고 오고 <laughs> 엄마는 정말 힘들었어. 그런 얘기를 해줬더니 얘가 자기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은찬아, 너 왜 그랬어? <laughs> 그래서 제가 내면의 목소리를 말로 뱉는 거예요. 근데 저는 뱉지 못했거든요. 속으로 아, 너 왜 그랬어? 하고 자책하고 말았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좀 언짢아 했으니까 저희 아들이 저와는 좀 업그레이드된 아이라서 자기를 이제 목소리를 냈는데 제가 그걸 듣고서 그래도 내가 엄마가 널 용서해, 이해해, 용서할게, 괜찮아, 사과만 해. <laughs> 그렇게 해서 이제 제가 아이를 돌봤더니 얘가 딱 듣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얘기해줬어요. 괜찮아. 무슨 일을 실수를 하든 어떤 힘든 일이 있을 때에 너 자신을 항상 용서해야 돼. 알겠지? 라고 얘기하니까 알겠대요. 저보다 더 나은 삶을 살겠더라고요. 이걸 가르쳐야 돼. 그래서 제가 자영님 마음을 아는 게 이루고자 하는 나의 모습이 있는데 자기 상이, 자기 인식이 나는 여기 있는데 자기 상을 이만큼 높여놓은 거거든요. 알고 있죠? 그렇게 나를 위에로 설정을 과대평가를 해놓은 상태니까 가만히 있거나 뭔가 성취하지 않은 오늘은 인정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일중독에서 헤어나온 경험은 제 과대평가하고 있는 제 자기 자신을 내려놨을 때 일중독에서 벗어났거든요. 어제도 일을 많이 안 하고 수업하는 부분에서는 이제 힐링 수업으로 외부에 나가는 수업이 있었어요. 저는 항상 업무가 해야 할 일들이 하루에 한 30가지 정도 이상이 되거든요. 그거를 이제 목표를 다 써요. 1번, 2번, 3번, 4번, 5번 이렇게 해서 이제 표시를 해놔요. 우선순위 파악하고. 그걸 다 해야 하루가 보람된 거예요, 원래는. 그런데 어제는 아휴, 그래, 쉬는 날도 있어야지. 그리고 핸드폰도 안 봐. 찾지 않으면, 그러니까 누군가가 저를 찾지 않으면 핸드폰도 안 보고 이렇게 시간을 그냥 보냈어요.
그런데 저를 이제 테스트 해봤어요. 내가 이래도 되나? 이래도 되더라고요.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나의 이제 목표, 자기 상을 내려놓을 때만 나를 사랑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이야기를 오늘 밝혔으니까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요 라고 하셨으니까 오늘 제가 나눌 수 있겠어요. 무슨 일을 하든 어떤 성취를 못했다 할지라도 자신을 용서해 주세요. 그러면 조금씩 조금씩 인정하고 또 오늘을 쏟아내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실수해도 괜찮다고 계속 토닥이면서 갈 수 있을 거예요. 실수해도 못나도 나잖아요. 제가 원래 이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laughs> 제 얼굴을 자세히 보시면 뾰루지가 여기, 여기, 여기 나 있어요. 네, 보이죠? 네. 이 뾰루지가 있는데 과거에 제가 뾰루지가 나면 아, 어떡해 <laughs> 하면서 이걸 컨실러로 막 바르고 숨기려고 했어요. 여기 여성분들이 많으니까 다 아시죠? 뭐가 이렇게 조금이라도 불편한 게 있거나 아니면 뭐가 묻었거나 하면 막 숨기려고 하고, 네. <laughs> 괜찮아요. 숨기지 마세요, 아이를. 지금 아이를 숨기려고 해요. 네. 괜찮아요. 드러내세요. 네, 괜찮아요. 그런데 이제 제가 오늘 아침에 묵상한 건 제가 3일 동안, 3일째 컨디션이 좀 안 좋아요. 안 좋은데 여기 뾰루지가 난 걸 보니까 이게 나는 아니지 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 부분이 나는 아니지. 나는 팔다리도 멀쩡하고 눈도 예쁘고 <laughs> 또 이마도 톡 튀어나오고 짱구 앞장구 뒷장구고 다리도 있고 건강한 사람이야 라는 메시지를 제가 들었어요. 그런데 이제 또 부정적인 자아는 숨기려고 하는 거야. 아, 뾰루지 어떡해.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근데 또 긍정적인 자아가 속삭여요. 좋은 모습이 더 많아 라고 속삭여요. 그래서 우리가 나는 누구인지 알아가는 그 경험을, 오늘의 삶을 경험을 할 때 눈을 열어야 돼요. 마음을 열어야 돼요. 온전히 나를 바라봐야 돼요. 부분적으로 어떤 뾰루지나 상처, 실패, 이것은 강렬한 에너지를 갖고 있어요. 강렬하다는 것은 감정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주민님, 기분이 아까 화내고 나서 기분이 좋은가요? 아니면 나쁜가요? 아니면 어떤가요?
아, 계속 안 좋아요.
안 좋죠?
네.
그러면 지금 이 감정을 어떻게 보면 저도 이제 안 좋은 감정이 있어요. 벗어나고 싶은데 안 되잖아요.
그런데 자기 감정을 인식하면 자기를 이제 두들려서 깨우셔야 되거든요. 정말 벗어나시네요. <laughs> 네. 그러니까 기분이 안 좋거나 뭐 실패했거나 하면 기분은 굉장히 강력한 에너지를 갖고 있어요. 화라는 건 더 강력하죠. 화 내보셔서 아시죠? 여기 화병 걸리신 분들은 화를 못 내서 참느라고 못 내보시겠지만 화를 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화가 나를 지배한다는 것을. 화가 나보다 더 빠르다는 사실을. 그냥 속도감이 대단해요. 우린 그림 치료하니까 선을 쓸 때도 화의 분노에 이제 선을 긋게 되면 굉장히 빠른 선이고 강력하고 힘을 갖고 있어요. 그 영향력 때문에 사람들이 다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화를 내야 될 때도 있죠. 근데 그 강력한 그 화의 영향력, 뭐 또 기분이 뭐였죠? 짜증. 짜증은 이제 옆에 있는 사람 피말리게 하는 그런 에너지를 갖고 있어요. 또 두려움. 두려움은요, 안으로 숨어들어요. 두려움 느끼신 적 있으세요? 있으실 거예요. 화는요, 분출인데 두려움은요, 꼭 숨겨요. 꼭꼭. 그리고 한을 담아내요. 두려움은 꺼내야 되거든요. 계속 이렇게 비춰야 되는데 두려움은 응집 에너지를 갖고 있어서 굉장히 많이 뭉치게 하는 거예요. 두려움 많이 갖고 스트레스 많이 받으신 분들은 어깨나 아니면 여기 마사지 같은 거 해보시면 장부를 이렇게 눌러보면 굳어 있거든요. 그런 요소가 아, 내가 두려움을 많이 먹었구나 볼 수 있을 거예요. 이렇듯 나에 대한 어떤 에너지, 나를 이루고 있는 그 모든 삶은 감정을 통해서 나를 알아갈 수 있는데 그 감정의 에너지가 너무 커서 나를 왜곡시키기 아주 쉬워요. 우리가 그것을 벗어나려면 건강한 사람들과 교제를 많이 해야 돼요. 그리고 사람들이 별로 보이지 않으면 자연을 많이 접해야 돼요. 그러면서 정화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맑은 하늘에, 맑은 공기, 아니면 좋은 음악에, 좋은 강연에, 좋은 사람들 속에, 좋은 교육 속에 그렇게 정화를 많이 하다 보면 우리는 그 강력한 에너지가 점점 점점 빠져나가거나 해결되는 경우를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여기 다 이제 수업을 받으시거나 상담을 받아보신 분들이 많으신데 상담이 좋은 이유가 배출한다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나면 마음이 후련해진다는 것을 다 경험해 보셨잖아요. 그리고 나의 분노감에 막 사로잡혀 있다가 모임이나 뭐 힐링 아메리카노나 아니면 수업에서 이렇게 꺼내서 이야기 듣고 나누고 하는 가운데 그때만큼은 이상한 생각이 안 들어.
그런데 집에 가면 또 들어. 네, 그게 반복일 테지만 그러면 집의 에너지가 안 좋다는 거거든요. 그럼 좋은 집 기운을 좋게 바꿔야 되거나 아니면 가족들이랑 더 연하게 바꾸거나 하면 좋겠죠. 그렇게 자신을 다스려 나가는 거예요. 네, 내가 진정 원하는 것은 저는 오늘 원하는 게 있어요. 제가 이 뾰루지보다 더 큰 사람이라는 걸 알기를 원해요. 그리고 지금은 넘어섰죠. 넘어서니까 이 얘기를 하는 거죠. <laughs> 그리고 제 약점보다 제가 더 크고 더 놀라운 사람이라는 거를 알아요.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경험해봤거든요. 경험했던 그 사실을 기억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의 잠재력을 꺼내보고 싶은 것을 저는 원해요. 저의 잠재력을 바라보거든요. 사람이 생각한 대로 살 수밖에 없거든요. 제가 처음에 이제 창업을 할 때나 심리 전문가가 되고 싶다고 생각을 했을 때 도전이었어요. 왜냐하면 제 생각에는 그런 정보가 없었거든요. 제가 할 수 있다는 생각을 처음엔 못했었거든요. 근데 하고 싶은 건 있었어요. 마음은 하고 싶은데 생각 속에서 아예 나는 못해. 난 할 수가 없어. 내가 어떻게 도전을 할까. 그런데 저의 좋은 선생님들을 만났을 때 혜민 씨 할 수 있어요 라고 이야기해줬고 그 이야기가 들렸어요. 그리고 제가 정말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죠. 창업도 그렇게 해서 하게 된 거고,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고 나니까 저의 이제 어떤 틀 안에 또 갇히더라고요. 나는 아이 엄마야. 아이를 키워야 돼. 어떤 가정에 잘 속해서 살아야 돼. 라는 그 생각이 저를 잃어버리게 하는 거예요. 저는 그냥 문혜민이에요. 혜민이는 혜민이인 건데 누구의 엄마, 누구의 딸, 누구의 뭐뭐뭐 라는 수식어가 저를 자유롭지 못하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생각을 떨쳐서 도전을 해봤어요. 아이의 엄마로서 못한다고 생각을 했던 전시회도 해보고 작품도 그려보고 연기도 해보고 노래도 한번 만들어보고 또 강의도 해보고 계속 계속 해보는 거예요. 도전해보니까 제 잠재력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진정 제가 원하는 것은 제가 또 이 잠재력을 꺼내는 이유는 사람들을 건강하게 안내해주고 싶은 걸 원해요. 저도 건강해지고 여기 모인 사람들도 더 밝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밝은 게 밝은 거지가 아니라 실패 속에서도 밝은 걸 선택하는 사람들로 안내하고 싶었어요. 그런 걸 저는 원해요. 저는 그래서 심화과정 5.0이에요. 예전에 마차력 9기 콘서트 진행했을 때는 4.0이었거든요. 이번에는 잠재력 발굴에 성공했기 때문에 5.0으로 업그레이드 했어요. 그게 더 외부의 능력이 많고 성취하는 목표가 있어서 5.0이 아니라 저를 더 잘 보고 저의 깊은 곳에 있는 숨어있는 마음들을, 부정적인 어떤 마음들을 발견할 수 있는 그 지금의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5.0으로 업그레이드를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 이루고자 하는 것들은 못 이루고 성과는 없을지라도 제 삶의 자세가 바뀌고 있는 것을 알아차린다면 우리는 성공하는 거예요. 더 성장할 수 있는 거죠. 자아 강화가 있고 자기 실현이 있어요. 어려운 말일 수도 있어요. 저렇게 9개월 된 아기들은요, 자아 강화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자아가 한 3개월쯤 되면 아이들이 낯가리잖아요. 그때부터 이제 자아가 생기는 건데, 엄마도 알고 울고불고하고 뭐 감정도 많이 생겨요. 그래서 나라는 기준이 생기는 거예요. 아까 얘기한 나는, 내가 뭐 어떻고 뭐 이런 기준이 생기는 건데, 자아 강화가 어디까지 되어야 할까요? 언제까지? 그거는